공식입장 이시언 서지승 배우 커플 탄생 오 개월째 연애 중. 이시언, 서지승, 사진서경스타 비비, 에프이엔터테인먼트. 서울경제 배우 이시언과 서지승이 열애설을 인정했다. 이시언 소속사 비에스컴퍼니 측은 이십팔 일 본인 확인 결과 선후배 사이로 알고 지내던 두 사람이 최근 연인으로 발전하게 되었음을 확인했다고 밝혔다. 이어 현재 만남을 시작한 지 오 개월에 접어든 두 사람은 서로에 대해 조심스레 알아가는 단계라고 전해왔다며 아무쪼록 두 사람의 만남을 따뜻한 시선으로 지켜봐 주시길 바란다 고 당부했다. 앞서 한 매체는 이시언과 서지승이 오랜 선후배 사이로 지내다 최근 마음을 확인하고 연인이 됐다고 보도했다. 김포에서 주로 소탈한 데이트를 즐기고 있다고. 한편 이시언은 이천구 년 엠비씨 진구, 우리들의 전설로 데뷔했다. 이천십이 년 티비엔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칠에 출연하며 얼굴을 알렸다. 이천십육 년부터 엠비씨 나 혼자 산다에 출연 중이며 이천십칠 엠비씨 방송연예대상에서 버라이어티 부문 남자 신인상을 받았다. 서지승은 이천오 년 케이비에스 이 반올림이로 데뷔했다. 이후 케이비에스 이티비 소설 복희누나 케이비에스 이 드라마 스페셜 아들을 위하여 케이비에스 일, 오 할매 등에 출연했다. 서경스타 양지연 기자, 세스터, 네트, 지데일리, 컴.